네, 안녕하세요. 운둔고수입니다. 아, 조금 목소리가 울리는데, 아, 여기 제 방이 방음이 안 돼가지고, 네, 조금 여러분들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종목 추천보다 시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 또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우리 눌림신공 멘토님이 직접 저희 트레이딩룸에 오셔가지고 같이 좀 어, 눌림신공님 매매 내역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인터뷰하는 시간 좀 진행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좀 종합적인 시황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코스닥 기준으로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코스피는 양매도가 나왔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의미 있는 큰 수치는 아니라서 아직은 좀 더 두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일본하고 미국 증시가 건재한 흐름입니다. 그에 반해 한국 증시는 어제부터 조금 힘의 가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이제 여러분들께 카톡방이든 뭐 어디든 조금 주의하면서 매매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면서 좀 넘어가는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게, 외국인이 좀 선물 금액을 좀 의미 있는 수치를 매수를 좀 많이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콜옵션도 뭐 큰 금액은 아닌데 그래도 어 딱히 이탈되는 모습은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선물 수급도 개-, 그렇게 단기적으로는 나쁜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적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코스닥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 볼게요. 자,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 우리는 코스피보다 코스닥 종목들을 주로 매매하니까 당연히 코스닥 종목을 봐야 돼요. 그쵸? 코스닥 차트를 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선 그어놓은 부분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정말 강한 지지를 받고 있었고, 요 지지선이 깨지면서 강한 저항으로 바뀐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기를 밀어봤을 때 지금 제가 저번부터 유튜브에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부분부터 제가 좀 현금화에 신경을 쓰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어제 기준으로 크게 밀린 흐름인데 전고점에 지금 쌍고점 형태를 보이면서 어제 한번 크게 폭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지수가. 그래서 아직까지도 조금 조금씩 이제 스윙보다는 최대한 시초가 매매 또는 종가 베팅도 좀 주의해야 합니다. 주도주 단기 매매 트레이딩이 유효한 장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직 요 고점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스윙 비중 절대 늘리지 마시고요. 최대한 단기 매매가 여건이 되는 분들은 또 단기 매매를 주로 하시는 게 여러분들 계좌 지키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시장을 가만히 봤어요.
제가 오늘 카톡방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차전지주 좀 주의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시장의 대장이 에코프로비엠하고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에코프로비엠이 보면 어 이거 뭐가 많이 닮아 있어요. 어떤 지수하고 코스닥 지수도 지금 쌍고점, 전고점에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내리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내리는 흐름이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시장이 좀 더 강하게 치고 나가려면 이제 몇 개월 동안 거의 이제 주도주였던, 주도주였던 요 이차전지가 이차전지 대장격인 요 두 종목이 전고점을 뚫고 시원하게 양봉을 이렇게 솟아냈어야 되는데 어제 그러지 못하고 음봉이 이렇게 꽂혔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차전지주가 상대적으로 약세에 이제 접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우리 흔히들 여러분들 무릎에서 사서 뭐 어깨에 팔라 그러고 뭐 그러잖아요. 뭐 발목에 사서 어깨에 팔라 그러시는 분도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상황으로 미뤄봤을 때 이차전지는 저는 그래도 한 어깨, 한 팔꿈치 정도 왔다고 봅니다. 팔꿈치 정도. 팔꿈치 정도 왔다고 보기 때문에 앞으로 이차전지는 좀 조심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이차전지 섹터처럼 다음에 큰 섹터를 준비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엔 제가 무슨 말씀을 궁극적으로 드리고 싶냐면요. 자, 한미반도체예요. 한미반도체가 지금 시장의 반도체 주주, 주중에 대장주입니다. 대장주. 제이 거래대금이 빵빵하게 터지고요. 차트도 지금 쭉 한번 크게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신고가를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오늘, 요게 또 오늘 밑꼬리를 강하게 달아주면서 캔들이 요렇게 영망치형 캔들로 전고점에 저항을 부딪히면서 요렇게 마감을 해줬다면 사실 반도체도 한동안 좀 시세를 강하게 분출을 못 해줄 수 있지만 지금 한미반도체의 마감봉의 흐름을 보면요, 요 이차전지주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하고 다르게 요 전고점 부분을 꽉 차게 마감을 해줬어요. 즉 돌파 자리에 주차를 해놓았다는 거죠. 오늘 거래대금조차도 약 사천억 원 정도로 엄청 끼있고 강한 거래대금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이 한미반도체가 돌파를 내일이나 뭐 다음 주 월요일날 뭐 바로 갈 수도 있고 조정이 나오고 갈 수도 있고 그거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하지만 요 전고점을 돌파를 해줘서요, 신고가 영역으로 간다면 또 이 반도체를 필두로 시장의 이차전지 다음에 주도 섹터가 한 번 더 생겨나기 때문에 한 번 더 시장이 좀 더 순환매 형식을 통해 좀 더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는 무조건 여러분들 어디? 주도 섹터, 주도주에서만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내일 슈팅이 나온다면 그 밑에 뭐 부대장, 대장 뭐 요런 것들이, 부대장, 뭐 삼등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한미반도체가 만약에 신고가를 뚫어서 날아가게 되면 그 밑에 쭈루루 있는 뭐 중소형 반도체 장비주들 뭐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도 충분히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중소형주 중에 제가 지금 이거는 뭐 매수가하고 이런 걸 공개를 못 해드리지만 뭐 요런 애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서플러스 글로벌, 이게 중고 반도체 장비를 매매하는 회사인데 뭐 재무도 괜찮고 끼도 있고 시가총액도 단기 트레이딩하기 끼 있고 적당해요. 요런 종목들도 아 이게 좀 옛날에 아픈 손가락이었는데 잘 매매하다가 한 번 또 손실이 나가지고, 근데 다시 또 지금 이것도 반도체 초순수 관련주인데 또 자리를 또 장기 이평선에서 이쁘게 비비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중소형 반도체 애들 위주로 순환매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다. 이제 디비하이텍도 이제 지금 리포방에서 같이 보고 있는 종목인데 이것도 오늘 한 삼 점 칠 퍼센트 가량이 올랐어요. 이제 한미반도체가 대장 노릇을 톡톡히 해준다면 앞으로 한 번 더 반도체 순환매가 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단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한 조건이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조건. 요 한미반도체 신고가 돌파하냐 마냐, 요 관점이 상당히 중, 중요합니다. 요 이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넘게 되면 반도체를 필두로 이제 순환매장이 올 것이고, 오늘 좀 상승 종목을 보니까 그렇게 시장이 막 오전부터 뭐 강한 흐름은 아니었어요. 아침에 뭐 중분한 방식으로 뭐 여러 종목들이 올라오는데, 요 바이옵트로 뭐 요런 개별주들 있잖아요. 개별주들 정도만 이제 좀 순환이 됐고, 큰 흐름으로는 반도체주가 조금 더 이차전지주보다 강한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결론은 앞으로 여러분들 주도주 매매하고 단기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아, 나 뭐 살지 모르겠어, 애매하게 개별주 잘 못 보고 여러분들 차트 잘 못 보는 분들은 시장에서 강한 섹터 따라가면 죽어도 여러분들 한 번 살려줍니다. 네. 내가 이렇게 멱살을 누가 잡아도요, 한 번은 살려줘요.
그래서 지금 주도주 될 가능성이 높은 섹터가 반도체고, 요 반도체가 주도 섹터가 되려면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돌파하는지 안 해주는지 잘 체크하고 계셔라가 포인트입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린다고 또 내일 한미반도체 막 담지 마시고 신고가 돌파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좀 지켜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 시황은 이렇게 짧고 굵게 마칠 건데, 앞으로는 장 이후에도 제가 이제 주도 섹터나 뭐 내일 볼 종목들 그런 것들 위주로 제가 좀 탐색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단기 매매 종목이나 단타 종목을 뽑을 때 요 키움증권 기준 공일팔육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인데, 이제 여기서 보통 종목을 좀 보는 편입니다. 단기 매매 종목을 볼 때. 근데 뭐 당연히 삼성전자 같은 거야 시가총액이 크고 너무 크고 하니까 거래대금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하루에 변동폭도 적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 과감하게 패스, 하이닉스 패스, 포스코홀딩스 이런 거 패스하면 한미반도체 뭐 거래대금 기준으로 볼 때 신송홀딩스 뭐 요런 애들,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것도 제가 몇 주 전에 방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신고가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다고. 요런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애들 위주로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요 단기 매매의 승률을 높일 수가 있고요. 초보분들이 단기 매매를 많이 오래 오해하시는 게, 단기 매매 한답시고 이렇게 갭 뜬, 가끔씩 갭이 뜨죠. 요런 종목들 거래대금도 뭐 이거 한 사십억 들었어요. 이거 사십억. 요렇게 역배열인 상태와 거래대금이 뭐 개미 쥐똥만큼 터진 애들 들어갔다가 한 몇 년 고생합니다. 몇 년 고생해요. 이렇게 죽은 자식 불알 만지는 요런 종목들 말고 무조건 시장에서 강한 종목, 거래대금 천억 이상인 애들, 이렇게 탄탄한 정배열인 상태에 있는 종목들로 단기 매매를 해라. 이렇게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수록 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대부분 근데 이런 종목들 못 건드시는 게 이게 무서워하세요. 그러니까 높이 떠 있다고 무서워하시는데 저렇게 소외되어 있는 주식보다 훨씬 이런 종목이 안전합니다, 여러분들. 뭘 모르는 분들이 이제 뭐 바닥인 종목 사놓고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절대 한국 시장은 그렇지 않아요. 특히 장이 안 좋을 때 그렇게 사야 할 종목은 따로 있는 겁니다. 따로. 정말 시장의 경력이 오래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그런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보면 제가 요날 언급을 드렸거든요. 여기 올라오고 있을 때 신고가 돌파한지 매물 소화하고 돌파한지 보자고. 지금 요러한 흐름이 어? 무슨 종목하고 비슷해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한미반도체랑 비슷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뭐 내일이나 월요일날 갭이 떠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반도체주가 앞으로도 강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랑 비슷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요 한미반도체 앞으로 이 거래일, 삼 거래일, 당장 내일부터 아주 흐름이 중요한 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구독, 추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로 구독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저를 또 여러분들 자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또 지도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